진구 씨 이제 들어갈게요. 자, 레디 큐.
안녕하세요. 네오피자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고객분들, 이번에 네오피자 모델로 인사드리게 된 여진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네오피자 모델을 맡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 앞으로도 네오피자 얼마나 더 맛있는 피자들이 나올지 많은 기대와 또 관심, 사랑 부탁드리고, 저 또한 네오피자만큼 또 네오피자처럼 맛있는 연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사랑, 응원 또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는 피자를 되게 한 가지만 고집해서 먹는 스타일은 아닙니다. 제가 치즈 피자를 먹고 싶은 날도 있고, 뭐 페퍼로니 피자를 먹고 싶은 날도 있고, 또 어떨 때는 제가 또 고기를 좋아해서 뭐 불고기 피자를 먹을 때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슈림프 피자를 먹을 때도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하나를 꼽기가 굉장히 어려운데, 예, 여러분들도 아마 하나를 딱 뽑기가 굉장히 어려우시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네오피자의 모델로서 첫 걸음을 뛰는 날입니다. 처음으로 이제 TV 광고 촬영을 진행했고요. 또 오늘 동시에 또 지면 촬영도 함께 진행을 해서 아주 대단한 스태프분들과 함께 열심히 작업을 했으니까 꼭 많은 기대, 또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레디 액션.
나는 네오피자.
네오피자.